안녕하세요. 오늘도 저와 함께 명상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편안한 자리에 앉으셔서 천천히 눈을 감아주세요. 편안하게 잠시 누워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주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 봅니다. 이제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나는 결국 잘 될 것입니다. 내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난 나 자신을 믿습니다. 모든 어려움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나는 내가 가고 있는 길을 믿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합니다. 나는 오늘도 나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내가 마주하는 모든 도전과 장애물은 나를 성장하게 만드는 기회임을 압니다. 내가 겪는 모든 일은 나에게 의미가 있으며 나는 그것을 통해 배우고 있습니다. 행복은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나는 나의 삶을 사랑하고 나의 여정을 신뢰합니다. 모든 것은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나에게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충분합니다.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진정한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창조할 힘이 있습니다.
나는 평온과 기쁨을 선택합니다. 오늘도 나는 내 자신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나의 내면은 평화롭고 나는 나의 가능성을 믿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감사함을 느낍니다. 나의 삶에는 많은 축복이 있으며 나는 그 축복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의 모든 순간에도 감사할 것입니다. 나의 마음은 사랑과 감사로 가득합니다. 나는 오늘도 나 자신을 믿습니다. 나의 길은 나를 더욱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힘을 믿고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나의 최선을 위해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목표를 달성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그 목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나는 나 자신과 깊은 연결을 맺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내면에서 평화를 찾고 그 평화를 통해 세상과 연결됩니다. 이제 천천히 숨을 내쉬고 마음의 평화를 느끼며 눈을 떠보세요. 오늘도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행복과 평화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은 소중한 존재이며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믿고 긍정의 힘을 느끼며 보내세요. 당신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당신의 앞날에 밝은 빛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